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밥 먹고 좀 이렇게 좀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약을 바로 먹었거든요. 머리가 지금 몽롱한 게 왜 그 구름 위를 살짝 걷는 듯한 지금 아주 그냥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자, 8번. 행정 절차의 하자에 대한 설명. 아, 요게 좀 여러분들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왜냐면 최근 판례 두 개가 바로 나왔어요. 최근 판례 두 개가. 그 1번이 바로 최근 판례 두 번이, 최근 판례거든요. 여러분 요거 우리 해설을 먼저 볼게요. 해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요 정도는 알고 있죠. 우리가 행정절차법에서 처분의 사전통지 있잖아. 처분의 사전통지. 자, 얘는 우리가 행정절차법 처, 신, 입, 행, 지. 자, 사전통지는 어디 있어요? 처분 절차 있지? 처분 절차에. 처분 절차는 다시 공통 절차가 있고 수익적 처분 절차가 있고 불이익 처분 절차가 있잖아. 처분 절차에. 자, 처분의 사전통지는 어디에요? 불이익 처분 절차잖아. 우리가 불이익 처분 절차에 처분의 사전 통지가 있고 의견 청취 절차가 있잖아. 의견 청취 절차에 이런 게 있는 거지. 그죠? 의견 제출이라는 것도 있고 청문이라는 것도 있고 공청회가 있고, 그죠? 이게 바로 불이익 처분 절차라는 거야. 사전 통지는. 그러니까 불이익 처분 절차 할 때 사전 통지를 해야 되는 거야. 불이익 처분 절차가 아니라면 사전 통지를 할 필요가 없어요. 불이익 처분 절차였을 때. 자, 불이익 처분 절차인데 만약에 사전 통지를 안 했다. 그러면 그건 절차 위반이지. 그죠? 근데 불이익 처분 절차가 아니라면 사전 통지 할 필요가 없죠. 자, 민원사무 처리를 이제 민원사무 처리에 관한 법률인데요. 그 1번에 보면 민원사무를 처리하는 행정기관이 민원 1회 방문 처리제. 자, 우리 민원 1회 방문 처리제 실시하고 있죠. 민원 1회 방문 처리제를 시행하는 절차의 일환으로 민원사항을 심의 조정하기 위해서 민원조정위원회를 개최하면서 민원인에게 회의 일정 등을 사전 통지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이게 소송 올라간 거였거든요. 민원 1회 방문 처리제를 시행하면서 민원사항의 심의 조정 등을 위해서 민원조정위원회를 개최하면서 그 민원인에게 사전 통지 않았다. 근데 보세요. 우리 판례는 이러한 사정만으로 곧바로 민원사항에 대한 행정기관의 장애 거부처분의 취소사유에 이를 정도의 흠이 존재한다고 보기는 어렵다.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그 민원 1회 방문 처리제를 시행하면서 민원사항의 심의조정 등을 위한 민원조정위원회 있죠? 아니 그러니까 민원사항에 대해서 그거를 심의조정하기 위해서 개최하는 민원조정위원회, 거기에서 회의 일정을 사전 통지하지 아니한 거 있지? 자, 사전 통지는 불이익 처분에 대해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민원사항에 대해서 그걸 심의 조정하기 위해서 개최하는 민원조정위원회는 불이익 처분 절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전 통지 안 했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절차 위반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이게 원칙입니다. 원칙. 원칙. 근데 이제 제가 줄쳐놓은 거 다만 행정기관의 장애 거부 처분이 재량행위인 경우에 위와 같은 사전통지의 흠결로 민원인에게 의견 진술의 기회를 주지 아니한 결과 민원조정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고려 대상에 마땅히 포함시켜야 될 사항을 누락하는 등 재량의 불행사 또는 해태로 볼 수 있는 구체적 사정이 있다면 예외적으로 위법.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민원조정위원회 심의 조정하는 과정은 불이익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사전통지할 필요가 없는데 예외적으로 필요한 경우가 있다라는 판례가 2015년도에 나오거든요. 자, 8번 1번 보세요. 그러면 처분 이전에 개최하도록 되어 있는 민원조정위원회의 경우 민원조정위원회의 절차 요건에 하자가 있을 때에는 그 처분이 재량행위면 위법하다고 할 수 없으나 오히려 재량행위일 때이죠. 재량의 불행사나 해태, 일탈에 이를 경우면 위법이라고 보잖아. 근데 그 처분이 기속이라면 재량권 일탈 남용이라고 볼 수 있는 한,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되죠. 처분이 기속이라면 재량권 일탈 남용? 왜 이런 식으로 지문을 만들까요? 정말 말이 안 되는 지문이잖아요, 이제. 예. 그래서 일단 틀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요 판례가 이제 또 언제든지 또 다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요거를 기억하시면 돼. 처분의 사전 통지는 불이익 처분에 대해서 하는 거야. 근데 그 민원 1회 방문 처리제를 실시하면서 필요한 민원조정위원회를 이제 민원조정위원회를 개최해서 심의 조정하는 거, 이런 건 불이익 처분 절차가 아니기 때문에 사전 통지는 원칙적으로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 2번은 이제 전통적으로 나오던 판례인데 뒷부분까지 좀 꽈서, 자, 2번 보세요. 변상금 부과 처분을 하면서 그 납부고지서 또는 적어도 사전통지서에 그 산출 근거를 제시하지 아니했다면 위법이다. 여기까지만 했어요. 위법이에요. 위법. 만약에 구급시험이라면 요렇게까지만 나왔을 거야. 요렇게까지만. 근데 뒷부분 그 산출 근거가 법령상 규정되어 있거나 부과통지서 등의 산출가 되는 법령을 명기하였다면 이유제시 요건을 충족한 것이다. 뒷부분이 틀렸거든요. 요것도 해설을 볼게요. 자, 줄쳐놓은 거 해설에서 처분청이 변상금 부과 처분을 함에 있어서 그 납부고지서 또는 적어도 사전통지서에 그 산출 근거를 밝히지 아니했다면 위법한 것이다. 일단 요게 우리 시험에서는 제일 많이 출제가 돼요. 여기까지 확정하시고. 근데 위 시행령 제26조 26조 2에 변상금 산정의 기초가 되는 사용료 산정 방법에 관한 규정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여서 산출 근거를 명시할 필요가 없다거나, 산출 근거를 명시해야 된다는 거죠. 법령에 그게 마련되어 있다 하더라도 마련되어 있다 하여서 명시할 필요가 없다거나 또는 부과통지서 등의 위시행령 56조를 명기함으로써 간접적으로 산출 근거를 명시했다고는 볼 수는 없다. 그 뒷부분을 또 꼰 거예요.
그래서 줄쳐놓은 것만 일단 정확히 기억을 해두시고, 근데 3번도 그것도 최근 판례거든요. 예산의 편성에 절차적 하자가 있으면 그 예산을 집행하는 처분은 위법하게 된다. 여러분, 우리가 총론에서 예산, 여러분 예산은 이거는 국가기관은 구속하나요? 그죠? 여러분 국가기관은 구속해. 근데 이거 국민은 구속하나요? 국민은 구속하지 못합니다. 그죠? 우리가 이 정도면 공부하지. 그렇잖아. 그럼 여러분 이거는 국민을 구속하지 못한대. 이게 법규명령과 성격이 비슷한 거야? 행정규칙과 비슷한 거야? 행정규칙과 예산은 그냥 행정부 내부적으로만 효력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국가기관만 구속하지 국민을 구속하지 못한다는 거지. 그지? 국민을 구속하지 못. 그래서 우리 그것도 해설을 볼게요. 해설을 보시면, 자, 줄은 안 쳐져 있는데 위에서 한 두 번째 줄 보면 4대강 살리기 마스터 플랜 이런 표현 나오지. 자, 4대강 살리기 마스터 플랜에 따른 4대강 살리기 사업 중 한강 부분에 관한 각 하천공사 시행계획 및 실시계획 승인 처분. 자, 그게 밑에서 둘, 네 번째 줄, 밑으로 이제 네 번째 줄 더 내려오면 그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표현 나오지. 예비 타당성 조사. 그 예비 타당성 예산을 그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건 예산 편성을 위한 절차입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건 그 예산의 어떤 편성을 위한 절차거든요. 아무튼 그 위에서 한 일곱 번째 줄 정도 보니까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지 않은 절차상 하자가 있다는 이유로 그래서 소송제로 들어간 거야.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지 않았다. 그래서 절차상 하자가 있다. 그래서 소송 들어갔는데요. 우리 판례는 자, 거기 또 밑에 밑에 줄 끝부분에 보면 예산은 이런 표현 나오지. 자, 예산은 1회계연도에 대한 국가의 향후 재원 마련 및 지출 예정 내역에 관해서 정한 계획으로서 매년 국회 심의 의견을 거쳐 확정되는 것으로서, 이건 뭐 예산의 개념이네요. 각 처분과 비교할 때, 그러니까 행정 처분과 비교할 때 수립 절차, 효과, 목적이 서로 다른 점 등을 종합하면, 이 얘기는 뭐야? 예산은 처분이 아니라는 거지. 예산은 처분이 아니라는 거야. 그리고 또 그 밑에 끝에 보면 이제 예비 타당성 조사 이런 편 나오지. 자, 예비 타당성 조사는 각 처분과 형식상 전혀 별개의 행정계획인 예산의 편성. 예산의 편성을 위한 절차라는 거야. 절차일 뿐 각 처분에 앞서 거쳐야 하거나 근거법규 자체에서 규정한 절차가 아니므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실시하지 아니한 하자는 원칙적으로 예산 자체의 하자일 뿐 그로서 곧바로 각 처분의 하자가 된다고 할 수도 없다. 따라서 예산이 각 처분 등으로서 이루어지는 사장 살리기 사업 중 한강 부분을 위한 재정 지출을 내용으로 하고 있고 예산의 편성에 절차상 하자가 있다는 사정만으로는 각 처분의 취소 사유에 이를 정도의 하자가 존재한다고 보기 어렵다. 우리가 여러분 행정청이 어떤 행정 처분을 할 때 이렇게 절차 위반이 있어야 이게 위법 취소가 되는 거지. 근데 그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지 않은 것은 이거는 처분에 대한 절차가 아니고 예산 편성을 위한 절차라는 거야. 그러니까 예산 편성을 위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예산의 하자라고는 할 수는 있겠지만 처분의 하자는 아니라는 거지. 아니라는 거지. 요게 판례다. 자, 요런 판례도 2015년도 12월 10일에 나왔네. 자, 근데 이거 옳은 거 찾는 건데요. 사실 답은 고를 수 있어야 돼. 그게 4번이거든요. 이건 제가 몇 번 했잖아. 이거는. 응? 자, 난민인정 기아 등과 같이 성질상 행정 절차를 거치고 곤란하거나 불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처분이나 행정절차에 준하는 절차를 거치도록 하고 있는 처분의 경우에는 행정절차 적용이 배제되잖아요. 응? 배제되는 것으로 봐야 하고, 자, 맞죠? 그리고 이러한 법률은 여러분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에 의한 처분에 해당하는 별정직 공무원에 대한 직권면직 처분의 경우에도 같이 마찬가지로 적용되지. 그죠? 그래서 왜 제가 공무원 인사관계의 법령에 의한 처분에 해당하는 그 원칙적으로 적용 배제로 돼 있잖아. 응? 공무원 인사관계에 관한 처분은 행정절차법이 적용 배제되는 걸로 돼 있잖아. 근데 그게 모든 처분이 다 적용 배제되는 게 아니고 성질상 거치기 곤란한 경우. 이게 검사라고 그래요. 검사 임명처. 그죠? 성질상 거치기. 그리고 행정절차에 준하는 절차. 그죠? 준하는 절차를 거쳤다. 준하는 절차를 거친 경우. 이런 게 이제 국가공무원법의 그런 절차를 거쳤다면, 이게 이제 그 일반직 공무원 직위해제 처분. 일반직 공무원 직위해제 처분 같은 경우에는 국가공무원법의 절차가 자세히 돼 있잖아. 그러니까 그걸 거쳤다 그러면 굳이 행정절차법을 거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공무원 인사관계 법령, 그러니까 공무원 인사관계와 관련된 처분은 행정절차법이 적용 배제인데 모든 처분이 아니고 요 두 가지 경우에. 두 가지. 그죠? 많이 했던 거잖아. 그래서 이제 그 별정직 공무원, 여러분 그 결론도 기억하셔야 돼요. 별정직 공무원. 우리가 공무원은 두 개로 나눈다 그랬잖아. 경력직 공무원하고 특수경력직, 그죠? 이렇게 두 개로 나누고, 경력직 공무원에 일반직 공무원이 있고 특정직이 있고, 특수경력직 공무원에 정무직이 있고, 그리고 별정직.
공무원이 있고, 그죠? 일반적인 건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고, 특정직이라는 건 좀 특수한 업무, 검사, 판사, 외교관, 뭐 소방, 뭐 이런 거. 그죠? 그다음에 정무직이라는 건 이거는 선거를 통해서 국회의원, 저기 공무원이 되는 애들 있지. 그러니까 박원순 씨 생각하면 돼. 서울시장 뭐 이런 거. 선거를 통해서 되는 애들이라든가, 죄송합니다. 애들이라 그래가지고. 선거를 통해서 공무원이 되는 분들. 그리고 또, 그지? 장관이나 청장처럼, 그죠? 청문회를 거쳐서. 얘네들은 정무, 즉 정치적인 성격이 강한 공무원들이잖아요. 이런 애들. 그리고 별정직은 법이 어떤 특수한 업무를 위해서 별도로 정한 직이에요. 아주 특수한 업무를 담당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응? 뭐 대통령 기록관장이라든가, 대통령 기록관장이라든가 선거관리위원회 상임위원이라든가 뭐 이런 아주 특수한 애들 있잖아요. 법이 이제 별도로 이제 업무가 너무 특수하기 때문에 별도로 정한 직무. 근데 이렇게 나누는 이유가 이게 국공법, 국가공무원법이 원칙적으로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 얘는 당연히 적용되고 얘는 원칙적으로 적용되지 않아. 그럼 별정직 공무원에 대해서 불이익 처분하는 거야. 불이익 처분. 불이익 처분. 그러면 행정절차법상 불이익 처분 절차 적용돼야 안 돼요? 행정절차법상. 응? 이게 적용해야 된다는 거지. 왜냐면 여러분 여기에 안 들어가잖아. 예산을, 아니 성질상 고치기 곤란 이것도 아니고 이거는 검사 생각이라고 그랬고, 그리고 국가공무원법에 준하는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여러분 얘는 국가공무원법이 적용되지 않는다니까. 않는다니까. 그죠? 그러니까 별정직 공무원 처분에서 불이익 처분할 때는 이죠? 저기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건 행정절차법상 불이익 처분 절차를 거쳐야 된다. 만약에 거치지 않았다 그러면 그게 위법이다 이라는 얘기지. 그런 판례죠. 그래서